안녕하세요, 여러분. 설날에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저같이 한국어 읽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안내문은 잘 읽고 질문에 답하십시오. 1박 2일 사막 체험 여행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눈처럼 하얀 모래와 수많은 별들이 빛나는 사막에서 잊을 수 없는 하룻밤에 보내시게 될 겁니다. 자세한 일정은 함께 보내드리는 일정표를 봐주시고 여기에서는 사막 체험 여행에 대한 간단한 정보와 준비물을 알려드리고 합니다. 이곳은 1년 내내 덥고 건조한 편이지만 12월은 기온이 20도 정도로 가장 여행하기 좋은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커서 낮에는 덥지만 밤이 되면 기온이 많이 떨어집니다. 보통 낮에는 최고 기온이 20도, 밤에는 최저 기온이 10도 정도입니다. 사막의 밤이 추운 줄 모르고 여름옷만 가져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겨울옷과 양말은 반드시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음식과 텐트는 모두 저희가 제공하니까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아침에는 낙타를 타고 사막을 산책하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 원하시는 분은 따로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하라 여행사 드립니다. 다음은 1번 왜 이 글은 썼습니까? 1번 사막 체험 여행을 신청하려고. X. 여행 2번 여행의 자세한 일정을 알려주려고. 3번 여행지의 정보와 준비물을 알려주려고. 위에 보면 여행에 대한 간단 정보와 준비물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3번 맞는 것 같아요. 3번. 두 번째, 이 여행은 신청한 사람이 가져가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음식, 2번 겨울옷, 3번 따뜻한 양말. 정답은 1번 음식. 위에 보면은 음식과 텐트는 모두 저희가 제공하니까 준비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음식입니다. 3번 문제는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은 고르세요. 사막 1번 사막의 날씨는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크다. 2번 사막 체험 여행은 추운 겨울에만 할 수 있다. X. 3번 이 여행에 참가한 사람은 모두 낙타를 타고 사막을 산책한다. X. 그럼 정답은 1번 사막의 날씨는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크다. 낮에는 20도 정도, 밤에는 10도입니다. 그래서 차이가 좀 커요. 오늘 여기까지 있까요? 여기까지 있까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